안녕하세요, 이봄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골프에 입문하는 우리 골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입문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골프 참 어렵게 느껴지시죠? 이 프로는 이렇게 해라, 저 사람은 저렇게 해라. 각양각색의 레슨 혹은 주인분들의 티칭으로 인한 과부하가 발생하시는 분들을 제가 많이 뵀는데요. 그 중에는 안타깝게도 골프를 관두시는 분들까지 봤어요. 그래서 저는 이왕이면 이 재미있는 골프를 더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고자 해요. 일단 골프 스윙은 우리가 아는 풀스윙이 있잖아요. 처음부터 이런 풀스윙을 하기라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3단계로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요. 일단 7번 아이언으로 레슨을 진행해 볼게요. 그 이유는 7번 아이언의 볼 위치가 중앙이셔서 그래요. 클럽의 숫자가 낮아질수록 공은 왼쪽으로 가셔야 되고 숫자가 높아질수록 오른쪽으로 공이 이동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7번 아이언으로 시작을 해볼게요. 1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드레스와 그립인데, 어드레스는 공을 치기 위한 준비 동작이에요. 이때 스탠스는 본인의 어깨 넓이에 서주셔야 하고 조금 더 넓게 서주셔서 안정감이 있으시면 괜찮아요. 너무 좁으시면 움직임이 이렇게 많아지면서 불안정하시고, 또 너무 스탠스가 넓으시면 체중 이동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깨 넓이 혹은 조금 더 넓게 쓰고, 무게 중심은요, 옆에서 보시면 내 몸 앞쪽 중심이 있게 하시면 돼요. 중심이 중간 뒤로 가게 되면 이렇게 너무 뒤에 있으시면 벌떡벌떡 쓸 수 있기 때문에 중심은 중간 약간 앞쪽에 두는 게 좋아요. 손의 위치는 툭, 어깨 밑으로 툭 떨어져 있는 느낌이시면 돼요. 이렇게 너무 멀지도 또 너무 가깝지도 않게. 그 다음 그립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건 알고 계시면 좋아요. 자, 오버래핑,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왼손 검지 중지에 올려놓은 그립인데요. 자, 이게 하나 있고, interlocking, 오른손 새끼손가락을 왼손 검지 중지 사이에 끼는 그립입니다. 자, 베이스볼 그립, 야구 그립 방식으로 잡는 그립인데 보편적으로 남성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얹히는 오버래핑 그립을, 여성 아마추어 분들은 interlocking 그립을, 우리 키즈 골퍼들은 베이스 그립을 사용해요. 물론 예외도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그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립을 잡으실 때 양손을 평행에 이렇게 두시면 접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접히는 부분이 평행해서 와서 잡으시고, 평행해서 잡으시고, 양손 엄지와 검지는 위에서 아래로 눌러 잡듯이 잡으시면 이렇게 그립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이제 1단계 스윙 레슨 할 건데요. 자, takeaway가 무엇이냐? 골프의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이 takeaway를 하실 때는요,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낮고 길게 바르게 빼주시면 돼요. 이때 바르게 빼실 때 왼팔은 쭉 펴져 있고 오른팔은 받쳐주는 느낌이셔야 합니다. 팔로우 스루 동작에서는요, 반대로 오른팔은 펴져 있고 왼팔이 받쳐져 있는 느낌이셔야 하는데, 양손이 허리 정도, 나의 허리 정도에 있는 단계를 저는 1단계 스윙이라고 정의를 했어요. 이 동작을 하실 때에는 큰 회전하지 않으니까 우리 골린이 여러분들 그립 잡고 어드레스 하셔서 팔 동작하기도 바쁜데 힙 턴 이런 거 못합니다. 그래서 1단계에서는 그립, 어드레스만 잘하셔도 돼요. 자, 2단계 스윙, 거의 하프 스윙 동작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서부터는 몸통의 회전이 시작돼요. 이렇게 골프의 코킹 동작도 들어가면서 알파벳 대문자 모양이 되는데 1단계 스윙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1단계 스윙을 잘 유지하면서 만들어주면 돼요. 실제 프로들도 연습장에서 하프 스윙 연습을 많이 하는데요. 그만큼 하프 스윙은 거의 골프 스윙에 합축된 엑기스 같은 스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제가 한번 하프 스윙을 쳐볼게요. 이 정도? 여기까지 오면 우리의 이제 마지막 단계인 풀스윙으로 가실 겁니다. 풀스윙은 아주 편하고 쉬워요. 하프스윙에서 백스윙 갈 때는 어깨 회전만 조금 더 해주시면 되고, 팔로우 후에 피니시 동작은 이렇게 회전을 더한 후에 이렇게 팔만 접어주면 돼요. 참 쉽죠? 중요한 부분은 1단계, 2단계이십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저희 삼프로TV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